우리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우리 몸을 흐르는 혈액입니다. 따라서 혈액 건강 상태는 항상 바르게 깨끗하게 유지하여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인간의 전체 혈액량은 약 사에서 육 정도이며 체중의 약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혈액은 크게 혈장과 혈구로 나누는데 대부분의 혈장은 물로 구성되어 있고 체내 구석구석을 다니며 영양소를 운반하고 체온 조절 등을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흔히 아는 백혈구나 적혈구, 혈소판으로 구성된 것을 혈구라고 합니다. 혈구는 혈액에서 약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적혈구가 대부분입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고 백혈구는 외부로부터 침입한 바이러스와 싸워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혈소판은 출혈을 멈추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듯 혈액에는 다양한 성분이 포함되기 때문에 혈액을 통해서 신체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혈액이 잘 순환하여 건강해질 수 있도록 혈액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챙겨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 몸의 피를 맑게 해주는 다섯 가지 음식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은 Q 정보 리포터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당근입니다. 채소계의 인삼이라 불릴 정도로 건강에 다양한 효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근은 우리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줌으로써 몸 안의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억제하여 고혈압과 같은 성인병을 예방하고 시력보호, 탈모 예방 등의 효험 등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당근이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 거친 피부에 생기를 돋게 하고 흰 머리카락은 검은 머리카락으로 자라게 해준다고는 기록도 있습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 카로틴, 비타민 E가 혈관이나 조직을 산화시키는 활성산소의 활동을 막아 깨끗하고 탄력있게 혈관을 유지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당근의 효능을 제대로 보려면 당근의 잎을 먹는 것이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사과 반 개와 당근 한 개를 함께 갈아 주스를 만들어 마시면 맛도 좋고 혈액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음식은 미역입니다. 해조류의 많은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높이고 혈액의 독성을 뽑아내는 무기질입니다. 각종 인스턴트 식품으로 인해 혈액에 녹아든 독성을 해독하므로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는 청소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미역에는 칼슘도 상당히 풍부하기 때문에 폐경기 여성분들은 물론 성장기 어린이들이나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요오드는 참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높아지므로 미역국을 끓이기 전 참기름에 달달 볶아 끓이면 맛과 영양이 모두 풍부해집니다. 세 번째 음식은 감귤입니다.
겨울에 가장 많이 먹는 과일인 귤은 열매뿐 아니라 껍질에도 건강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껍질도 버리지 말고 활용법을 잘 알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씨 작용으로 감귤의 신맛을 담당하는 구연산은 피로를 풀어주고 피를 맑게 해주며 속쓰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피 헤스페리딘은 수용성 비타민으로 모세혈관에 대해 투과성의 증가를 억제하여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 피부 개선, 면역력 증진, 독소 배출 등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을 주고 있습니다. 감귤은 알맹이에서 껍질까지 모두 이용하며 꿀껍질 말린 것을 진피라고 하며 속껍질 속에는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대장운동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므로 귤을 먹을 때 또 하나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얀 속껍질도 함께 먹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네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우리나라의 사 대 배추, 무, 고추, 마늘 채소 중 하나로 각종 양념에 빠져서는 안 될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마늘 특유의 냄새를 만드는 알리신 성분을 포함해 여러 유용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 항암 효과, 면역력 강화 등 피를 맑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혈소판에 작용해 혈전이 되는 것을 방지해주며 또한 마늘 속 스콜치닌 성분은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피가 잘 돌게끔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마늘도 향과 맛이 독한 식품이기 때문에 공복 상태에서 마늘을 복용하게 되면 위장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공복 상태에서 마늘을 복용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에는 돼지고기, 소고기 등의 수십 배에 달하는 타우린 성분이 있어 혈액을 깨끗이 해주며 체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타우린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며 혈압 상승을 막아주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징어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두뇌 발달을 비롯해 기억력, 학습 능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뇌 관련 질환을 막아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오징어는 산성이 강한 식품이므로 이를 중화시켜줄 수 있는 알칼리성 채소와 곁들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을 맑게 하려면 식습관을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과식을 피해 혈액에 불필요한 영양소가 쌓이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영양소는 적절한 양을 먹어야만 인체에 건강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성을 일으키거나 여러 질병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과유불급하지 않게 섭취하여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Q정보 리포터였습니다.